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내 삶의 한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라는 말씀과 함께 류미나의 책 우리 행복해질 권리의 책 내용 중 일부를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외로운 사람들은 실제로도 추위를 더 많이 탄다고 해. 마음까지도 외로우니까 추위를 더 못 견디는 거겠지? 외로운 솔로들도 그렇고 독거노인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유에서 노숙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누군가 함께하지 못해서 아무것도 갖지 못해서 거리로 혹은 작은 방에서 혼자 겨우살이를 해야 하는 사람들의 겨울은 더욱 혹독하겠지? 이 책은 라디오 작가인 류미나의 에세이를 모아놓은 책입니다. 왜 이렇게 날이 추운지 입춘이 지난 지 한참 됐지만 여전히 한겨울입니다. 지나칠 수 없는 겨울을 걸어가야만 하는 사람들에게 겨울은 혹독한 계절입니다. 외로워서 더 추운 것 같습니다. 사람이 많이 있는 것 같지만 외로운 사람은 항상 있습니다. 한국의 추위와는 다르게 베이징은 뜨거웠습니다. 평창에서 올림픽 했던 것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사 년이 지났습니다. 거친 숨을 몰아쉬는 선수들의 차가운 입김을 보기만 해도 추운 겨울이지만 경기를 마치고 나오는 선수들의 이마에서 몽글몽글 땀이 흘러내립니다. 지난 사 년간 올림픽을 준비하며 흘린 땀이나 경기 중에 흘린 선수들의 땀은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보물일 것입니다. 사 년간 준비를 하고 단 몇 초 안에, 아니 천분의 일 초 차이로, 단 일 점 차이로 승패가 결정이 납니다. 메달을 딴 선수나 따지 못한 선수나 모두가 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가대표입니다. 뛰고 달리고 돌고 던지고 경기를 보는 내내 가슴이 쫄깃쫄깃했습니다. 말도 많고 아쉬움이 남는 올림픽이었지만 경기를 보는 내내 그냥 감동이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코로나로 지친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어 목이 터지게 선수들을 응원했습니다. 춥고 외로운 이 계절에 잠시나마 따뜻함을 선물해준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모든 선수들이 다 승자입니다. 대한민국 파이팅!